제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 스트레스 제로 하루 루틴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진짜 큰 도움 되니까 꼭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새벽 루틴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많은 분들이 저처럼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부터 확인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알람과 메시지를 확인하는 것이 스트레스 받고 피곤 지수가 훨씬 더 올라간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고요함 속에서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한답니다. 저는 요즘 새벽 5시쯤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곤 하는데요. 나이가 드니까 굳이 알람을 맞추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이때 곧바로 침대를 박차고 일어나지 않고 침대 속에서 책을 몇 페이지 읽고 간단한 명상을 한 다음에 몸과 마음을 천천히 깨우는 시간을 가져요. 호흡도 고르고 그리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오늘도 좋은 하루가 시작됐어. 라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생각하고 신호를 보내주는 거죠. 그리고 바로 옷을 갈아입고 간단한 새벽 워킹과 조깅을 나가요. 저는 아직은 오래 뛰지는 못하고 인터벌로 하고 있는데요. 걷다 뛰다 걷다 뛰다 하는 거죠. 그러면 정말 힘들지도 않고 너무 상쾌해요. 새벽 공기가 얼마나 상쾌한지 아직 잠든 세상을 보며 혼자 걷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에너지가 꽉 채워지는 기분이 든답니다. 사실 전에는 나는 운동할 시간이 없어. 애들 학교 보내랴, 일하러 나가랴, 저녁에 오면 너무 지치고 계속 불평만 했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저에게는 이 새벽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결심을 하고 다음날 나가봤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이른 아침에 길을 걸으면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 작은 다짐도 해보고 또 주위 사람들을 만나면 먼저 인사도 해보고 그리고 아, 오늘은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일을 해보자. 오늘 하루를 좀 소중히 여겨보자 라고 마음을 단단히 하는 순간을 가져요. 저한테 보내는 긍정의 메시지이죠. 근데 이걸 갖는 것이, 이 시간을 갖는 것이 정말 정말 하루에 크게 도움이 되는 순간이에요. 어떤 스트레스가 가볍게 왔을 때도 간단하게 물리쳐주는 방패 같은 역할을 해요.
새벽 운동 후에 아이들 등교 준비, 제 출근 준비를 마친 뒤에 스트레스 해소 두 번째 루틴이 시작됩니다. 바로 저만의 티타임 시간을 가지는 건데요. 제가 직접 블렌딩한 모닝 부스터 티를 아침에 마십니다. 모닝 부스터는 기문 홍차와 자스민 플라워가 블렌딩되어 있어요. 발효차인 홍차는 녹차에 비해서 테아닌이 3배 이상 높다고 해요. 이 테아닌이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 지수를 낮춰주는 데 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혈압도 낮춰주고요. 아침에 마시면 딱 좋은 이유는 또 집중력을 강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함께 블렌딩되어 있는 자스민 플라워도 스트레스에 아주 좋고 불안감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항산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아침에 기분 좋은 에너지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음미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이게 거창한 것 같지만 거창하지 않죠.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 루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순간순간을 하루에 나만을 위한 순간순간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해소 세 번째 루틴입니다. 바로 오후 루틴인데요. 저는 오후에는 일단 stress free tea를 마십니다. 저는 오후에는 대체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텀블러에 가볍게 담아 나갑니다. 너무 향이 좋아요. 이 stress free tea는 캐모마일과 라벤더, rose petal이 블렌딩되어 있어서 정말 향이 좋고요. 정신적 피로를 덜어주고 마음의 안정을 도와줘요. 그래서 아침 내내 있었던 수많은 일들, 어떤 것들이 조금 가라앉혀서 남은 오후 일정을 수월하고 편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이 오후 루틴에 산책을 넣으세요. 15분 정도 산책하시는 게 힐링에 정말 도움이 된다고 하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예쁜 거, 제가 평상시에 가보고 싶었던 그런 곳에 가서 구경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런 시간을 가지실 수 있다면 정말 소화도 잘 되고요. 그리고 또 뇌의 혈류가 개선이 되어서 오후 업무 집중력이나 아니면은 오후에 아이들과 함께 지내실 때도 훨씬 집중력이나 에너지가 높아지실 거예요. 마지막 저녁 루틴입니다. 티를 이용한 목욕 시간을 갖는 건데요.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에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오늘은 이 tea bath 용품을 만드는 걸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오늘 특별한 두 가지 bath tea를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핑크 히말라야 솔트, 너무 예쁜 rosebud, 그리고 캐모마일 플라워, 그리고 라벤더입니다. 필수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제 피부 건강을 위한 오트밀을 갈은 오트밀 그라운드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밀크 파우더를 넣습니다. 이 밀크 파우더와 오트밀을 넣으면 일단 피부가 좀 촉촉하고 건조함을 막아주기 때문에 같이 bath용품에 섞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즈백이 있으시면 만들어 놓은 티를 bath tea를 여기다 넣고 이제 탕에다 넣으면은 목욕탕이 좀 지저분하지 않게 되겠죠. 없으신 분들은 다시백에다 넣으셔도 됩니다. 3번 정도 목욕할 분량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반컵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트밀을 3분의 1컵 담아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히말라야 핑크 솔트를 4분의 1컵 넣어줍니다. 그리고 로즈버드를 4분의 1컵 넣어줍니다. 조금 개인의 취향에 따라 좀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저는 좀 더 많이 넣고 싶어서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재료를 모두 넣고 잘 믹싱해 주겠습니다. 이 장미향은 심리적 안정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와 경험적 사례가 엄청 많습니다. 실제로 장미 목욕은 불안감 완화와 기분 전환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고, 또 일부에서는 코르티솔 수치 감소와 연관성이 있다고도 해요. 그리고 또 비타민, 폴리페놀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저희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데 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핑크 솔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핑크 솔트는 미네랄을 공급해줘요. 아주 풍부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서 혈액순환 개선에 아주 도움이 되죠. 그래서 또 이것들이 근육 이완, 또 피로 완화에 도움이 되고요. 더불어 지금 제가 오트밀과 밀크 파우더를 넣었는데 우유 목욕은 고대부터 되게 유명한 피부 진정과 또 미용 목적으로 사용된 건 아시죠? 그래서 피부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면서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이 되는 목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피부 타입별로 조금 조정이 가능하신데 건성과 민감성 피부시라면 오트밀과 우유 성분을 좀 강조해서 보습 진정 중심으로 가셔도 좋고, 지금 지성 피부 쪽이시라면 우유의 함량을 조금 조절하시고 히말라야 소금 비율을 약간 높여서 미네랄 효과를 얻어 가벼운 정화 효과를 더하실 수 있어요. 혹시 집에 라벤더나 캐모마일이나 로즈 오일 등이 있으시다면 소량 그 에센셜 오일을 추가해 주셔도 좋습니다. 한번 목욕할 건 아까 담아 놓았고 남은 제품은 이렇게 병에다가 담아 놓으시고 다음 목욕하실 때 또 덜어서 쓰시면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bath tea는 캐모마일과 라벤더를 이용한 bath tea입니다. 일단 아까처럼 밀크 파우더 한 컵, 반 컵, 그리고 오트밀 3분의 1컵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 pink salt 3분의 1컵, 그리고 라벤더 3분의 1컵, 그리고 캐모마일 3분의 1컵 넣어줍니다. 자, 재료들을 잘 믹싱하겠습니다. 이 캐모마일은 특히나 이 피부 자극받거나 민감하신 분들한테 아주 좋은데요. 붉은 기운이나 가려움증을 완화하는 데 크게 도움이 돼요. 콜로이드 형태로 목욕에 사용하실 때도 비슷한 효과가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아로마 테라피적으로 진정과 숙면을 유도해줘요. 그래서 심리적 안정과 이완에 기여해주기 때문에 이 수면 질 개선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라벤더는 정서 안정과 스트레스 완화에 좋은데 라벤더 에센셜 오일이나 말린 꽃을 목욕에 활용하면 이 아로마 테라피 효과로 불안 감소랑 긴장 완화, 기분 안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백에 담아서 준비해 줍니다. 벌써 목욕할 생각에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정말 나른해지면서 이 라벤더와 캐모마일 향이 올라오면 정말 안정되고 푹 가라앉고 릴렉스된 느낌이 좋습니다. 자, 이것들 이렇게 두 가지 담아놓으면 막 부자가 된 느낌이에요. 예쁘죠? 따뜻한 물 받은 욕조에 풍덩 담가주고 몸을 담그면 하루의 피로가 스르르 녹는 기분이 듭니다. 이 반신욕 후에 제가 가장 사랑하는 마지막 시간은 바로 나잇나잇 티를 마시는 시간이에요. 이름처럼 깊은 밤의 편안함을 선사하는 티인데 방금도 라벤더와 캐모마일 들어간 것으로 목욕을 했다면 이제는 몸 속에 넣어줄 차례죠. 자, 이 따뜻한 차를 천천히 마시면서 오늘은 감사일기를 적는 시간을 갖습니다. 감사했던 순간을 기록하고 하루에 있었던 일을 적어서 안 좋은 생각은 버리고 자는 것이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일종의 감정의 쓰레기통을 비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자리 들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저도 그냥 폴더 자세를 하거나 아니면은 전신을 좀 쭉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하는데요. 이 편안하게 누워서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천천히 힘을 빼고 이완하는 느낌을 집중을 해보면 하루 동안 뭉쳤던 근육들이 부드럽게 풀리면서 온몸의 스트레스가 정말 사라지는 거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목욕도 했고 차도 마셨고 마치 구름 위에 떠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쌓이면 해가 되는 스트레스를 이 루틴으로 해소하시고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